네, 안녕하세요. 샤르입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요청하셨던 바로 마지막 마일챔피언스미팅 각제 공략 선입입니다. 일단은 블루비 그 외에 얘기가 좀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선입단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어, 챔미를 우승하고 싶어서 나는 블루비를 뽑았다. 자, 이제 어떻게 키워야 되냐. 그리고 뒷각지를 나 하나 이상 쓰고 싶은데 야, 초입을 쓰긴 좀 싫다. 스펙을 세게 내고 싶은데 선입 카드들 나 뭐 지능 다이아도 있고 좀 다 보유하고 있다 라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좀 크게 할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블루비가 워낙 셉니다. 이번에. 실제로 이번 마장 블루비가 접대 마장급인 건 팩트예요. 지난 롱챔미 클브라이트처럼요. 자, 그러면은 그렇다고 해서 블루비가 셉니다. 끝! 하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알아볼 주제는 무엇이 있느냐. 블루비를 어떻게 써야지 좀 괜찮은 점과 유의점, 그리고 그 외 선입은 어떤 식으로 대항을 하는 게 좋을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블루비 혹은 선입들은 역병을 하나라도 조합을 해주는 거를 좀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려요. 자, 이번 마장 기준으로 칼 독점 발동 시에는 수입에서 얘기한 거와 비슷한 얘기지만은 대략적으로 일 점 오에서 이 마신 정도 손해를 마일 S 차이 정도죠. 이 정도가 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뒷각지는 역병은 상대를 뚝갑해 영업의 콤비 중 하나입니다. 역병이 아무래도 구등으로 쳐져 있을 확률이 높아가지고 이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레이스를 하는 장점도 존재합니다. 자, 그 목표 스탯입니다. 일단은 파워는 천사백 정도를 좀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드립니다. 아, 종반의 힘을 보충하기 위해서는 파워는 천사백 이상을 두고요. 마일 단거리는 항상 파워 value가 좋았습니다. 아니 뭐 천삼백도 아니고 왜 갑자기 천사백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목 스킬과 카드입니다. 루비에게는 괜찮은 선택지입니다. 스피드 야마닌 제퍼, 일단은 마일 스킬도 좀 보유하고 있고, 아니 제퍼 같은 경우는 도주하고 선행한테 추천되는 것이 아니냐. 루비는 좀 다릅니다. 루비는 사실 선입이지만 선행처럼 뛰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거 사쿠라 로렐이 장거리에서 어떻게 뛰었는지 기억을 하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이해가 빠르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앞에서 뛰면서 종반에 진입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카드가 모두 준비가 돼 있다, 뭐 야마닌 제퍼를 뽑았다던가 내 제퍼를 렌탈을 할 수가 있다라고 선택지가 생긴다면은 마구마구를 보유하고 있는 야마닌 제퍼 괜찮습니다. 단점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파워 보너스 단점이 있다는 건 여러 번 언급드렸죠. 자, 그리고 이제 파워 다이이치루비 같은 경우에는 좀 성능이 좀 아쉽죠. 아무래도 옛날 카드기도 하고 그때도 뭐 이렇게 성능이 좋은 카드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선입 스킬을 좀 보유하고 있고, 이 전광석화라는 루비 외에 다른 선입들이 사용했을 때 좀 필수적으로 가져가면 좋을 만한 가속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루비를 키우지 않는 분들에게는 루비 파워 카드를 가져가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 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음 나는 가속기가 좀 충분한 카드다, 아니면 뭐 캐릭터다 라고 해가지고 난 중반기를 좀 더 채우고 싶다라고 하면은 깡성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맹추격이라는 아주 좋은 선입의 중반기인 어, 파워나리브를 선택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일단 장거리 스킬이 좀 보유하고 있는 건 아쉽긴 하지만 우회전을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맹추격 스킬은 굉장히 좋은 선행과 선입의 중반기 스킬입니다. 네, 블루비가 워낙에 중반이 강한 아이기 때문에 그에 대응하기 위해서 한번 가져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파워 미라클입니다. 이 케이스 미라클 이번에 나온 카드인데 일단은 성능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단거리 스킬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거를 가져가야 될까 싶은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내가 파워 카드를 하나 빌려서 쓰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직선 달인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있거든요. 거기서 첫 번째 이벤트에서 끊어버린 다음에 금딱 완주를 올려버리고 이 미라클 카드는 깡성능으로 스펙을 올리는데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미라클 카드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볼티지를 가지고 있는 근성 골드시티. 이제 근성 골드시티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루비 선행처럼 뛴다고 말씀드렸죠. 앞에서 발사를 합니다. 그래서 하이볼티지가 발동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개인적으로는 필수 채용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우라라, 만약에 내가 뭐 시티를 좀 가져갈 수 없다, 근데 블루비는 키울 수 있다, 일단 정광석화는 있지 않냐 라는 부분에서는 일단 정광석화 플러스 하이볼티지 하위인 들뜬 마음을 가져간 뒤에 깡성능을 밀어버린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일단 근성 골드시티는 이제 다른 이제 선입 카드들 같은 경우에는 선입들에게는 어, 순위 조건이 좀 안 맞을 확률이 있어요. 특히나 이제 블루비가 많은 경우 혹은 선행들이 많은 경우에는 순위 조건이 안 맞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들뜬 마음 하위로 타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 이 점은 본인이 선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천 계승입니다. 일단 블루비 외의 선입들은 개인적으로는 아나볼릭 꽃봉 둘 다 가져가는 걸 좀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블루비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선행처럼 앞에서 달려야 되기 때문에 어, 아나볼릭보다는 꽃봉을 가져가고 그 외에 블루비의 약점인 최종 직선 속도기들을 좀 채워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접속을 노려볼 만한 스킬입니다. 일단 금딱 위주로만 기입했고 인자락 은딱은 필수인 거 염두에 두세요. 자, 내리막다리 그러니까 마구마구 앞서 말씀드린 대로 블루비만, 그리고 승천용이 있습니다. 파죽지세, 이것은 반대로 블루비 외에서 뒤에 달리는 선입들은 승천용과 파죽지세 등등을 추천드리고요. 돌격정신도 후반에 터지면 접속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코너류들, 뭐 호소노 프로페서 등도 있겠고요. 그리고 우위 형성, 기어 체인지, 용왕매진 천리기, 대란무쌍, 이런 아이들은 레이스 중반에 터지는 스킬들인데 좀 늦게 터진다면은 접속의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자, 당연한 얘기지만 가속기는 접속 스킬이 아니에요. 가속이 터지기 전에 일어나는 속도기들을 접속 스킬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중반의 후반, 최종 코너 속도기, 내리막 스킬, 이것은 접속 가능성이 존재됩니다.
자, 비추천 스킬 이번에 많이 얘기했지만 결정적인 한수, 왕수 절대 찍으면 안 됩니다. 등산가 그리고 버니스로 같은 경우에는 아, 비싼데 효율이 좀 안 좋아서 이번에는 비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그 기타 외 이 수많은 이제 우리 아이들 계승기들이 있겠고요. 그리고 뭐 바르카롤, 절대는 나야, 로드 투 글로리, 영혼의 검 같이 사백 미터 구간에서 발동되는 스킬들은 가속 구간에서 발동되기 때문에 입니다. 자, 블루비 위닝 플랜입니다. 일단 블루비는 좀 양날의 검이 좀 존재합니다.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바 역병을 사용하면 좀 좋다라고 했는데 일 역병 이상을 내가 들고 갔을 때 챔피언스미팅 기준으로 사 위에서 팔 등에 푸른 불꽃 고유기가 발동됩니다. 만약에 근데 여기서 선행단이 멸망을 하고 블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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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독끼리 결승을 붙는다 하면은 누군가의 블루비는 삼 등이 되고 하겠죠? 혹은 선행단이 좀 적어진 상태다 하면은 상대 블루비는 고유기를 쓰는데 내 거는 고유기를 못 쓰고 삼 등, 이 등으로 달려버렸다가 그대로 손해를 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일섭 챔피언스 미팅에서도 많이 나타났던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선택받은 블루비가 좀 잘 뛴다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좀 소위 말해서 매칭운에 따라 그리고 난수와 달리기에 따라서 운도 좀 작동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장 강력한 건 블루비 이독이지만 양날의 검이 존재한다는 것 꼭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블루비끼리 붙었을 때 그럼 어떻게 차별화를 해야 되냐라고 봤을 때 스킬이냐 뭐냐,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인자작을 열심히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완가를 받고 거리 S를 붙이는 겁니다. 네, 블루비 대전이 되면 차별화는 결국 수완가 작업입니다. 끔찍하게도 블루비는 주니어 십일월 수완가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구월이 상당히 갈갈이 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자, 수완가를 받더라도 문제가 뭐냐, 어, 만약에 말 코너 일 렙, 말 직선 일 렙 이런 식으로 막 돼버리면 할인을 못 받아버리면은 결국에 일반 개체와에서 할인을 잘 받아버린 개체와 비슷한 파워를 냅니다. 즉 수완가의 효과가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번 신화부터는 거리 S, 끔딱완주, 인자 계승도 인자작을 잘해서 잘 받아야 되고 카드의 스킬 할인도 잘 받아야 되는 것이 바로 완성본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마러스가 되면 될수록 더더욱 심해질 거고요. 햄미에서도 이제는 슬슬 수완가 작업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 와버렸어요. 아니 근데 샤르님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고 이렇게 빡세게 해서 이거 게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겠지만은 일단은 뭐 차별화를 두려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뭐 이 정도까지 힘들다 라고 했을 때는 할인을 잘 받아서 적당하게 거리 S와 금딱 완주를 신경 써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선행처럼 뛴다고 했죠. 일단은 선행처럼 뛰는데 그러면은 뭐 중반을 많이 넣어야 되냐? 일단 중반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 아까 어떤 문제가 있다 했죠? 그 중반기가 너무 많아서 보유기가 순위 조건이 안 맞아서 안 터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속도기를 빼버리냐? 그건 아닙니다. 일단은 초반에 가능한 스킬들을 최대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자리를 확보를 하고 여기에서 선행처럼 뛰면서 종반에 진입한다. 이거를 목표로 잡으면 됩니다. 이미 중반이 강한 아이기 때문에 너무 간과하면 안 되고 조절이 좀 필요해요. 내가 앞각체를 아예 빼버릴지 넣을지에 대한 선택에 따라 달라집니다. 최종 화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최종 기능 필수적으로 챙겨야 됩니다. 그리고 나리브의 고유기 섀도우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고유기가 블루비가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외곽으로 돌 확률이 좀 높습니다. 외곽 사출이 될 확률이 너무 높은데 이때의 마신 손해가 대략적으로 이번 마장 기준으로 일 마신 정도 됩니다. 일 마신의 마신 손해를 메꾸기 위해서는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의 마신 이득을 줄 수 있는 섀도우 브레이크를 가져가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러나 이제 섀도우 브레이크를 가지고 있는 나리타 브라이언이 마일인자를 뽑기가 좀 어려운 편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은 일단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리심을 이제 파워 표기값, true값이, true값으로, 표기값으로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true값이 아니라 표기값이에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숫자죠. 파워를 높이는 이득이 되는 게 일단 최종 직선에서 언덕 감속 방지에 탁월합니다. 일단 직선에서 싸움에 유리하고요. 그리고 공짜로 가속기를 좀 확보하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천오백 정도 가속기, 아, 천오백 정도 파워를 확보하면 영 점 일일, 뭐 직선 주파보다 좀 낮은 가속기를 갖다가 공짜로 불발 없이 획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 생각으로는 이번엔 파워 천사백 정도는 최소한 맞춰주는 게 좋다라는 게 앞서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특히나 뒷각질일수록 파워가 점점 더 중요해진다는 거. 그리고 이런 점이 하나하나 하나 모이면은 바로 차별점이 돼가지고 내 블루비는 왜 약하지 상대는 세지 라는 부분이 이런 점에서 갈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타 선입 위닝 플랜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간단할 수 있는데 일단은 염두에 둡시다. 블루비는 이번 마장에서 접대 마장인 만큼 굉장히 강한 객체예요. 그리고 수완가 이벤트도 존재해요. 물론 템미 결승에서 상대가 모두가 이렇게 수완가를 달고 오지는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개인적 생각으로. 그런데 일단은 블루비가 그럴 수 있는 아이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되고, 루비 상대로 선입단 애정캐 승리를 위해서는 이 깡패 일 티어와 수완가 개체와 싸워야 한다는 걸 염두에 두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어중간하게 키워버리고 이쯤이 됐지 하면 내 최애는 백댄서가 돼버려요. 물론 결승은 단판이라서 정말 정말 최고점이 터진다면 이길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경마이자 말딸이에요. 자, 그럼 선입은 위닝 플랜 어떻게 가져야 되냐? 앞서 블루비는 선행처럼 뛰어야 된다 그랬죠. 선입은 선입처럼 뛰어야 됩니다. 전통적 선입의 모습을 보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초반 스킬도 최대한 챙겨가지고 가야 되는데 왜 초반 스킬 그럼 얘는 챙겨야 되냐? 블루비들이 초반 스킬 좀 덜 챙겨오면은 결국에 내가 앞에서 뛸 수 있어요. 그리고 블루비가 중반 핑따, 보이기 등으로 중반에 치고 올라올 때 앞서 이미 벌어놓은 마신으로 인해서 큰 손해를 안 보고 같이 달릴 수 있는 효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반기는 최대한 최대한 많이 챙겨가지고 가속도 충분하던 맹추격 같은 것도 고려해볼 만해요. 칠용 스킬, 그리고 블루비들이 만약에 강한 아이들이면은 칠용 스킬까지 가져올 건데 이것도 염두에 두셔야 되고, 그리고 블루비와 다르게 아나볼릭 개인적으로는 좀 추천드립니다. 가속기 추천 방식으로는 정광석화, 들뜬맘, 하이볼티지 하위죠. 그리고 아나볼릭 이렇게 세 개 가져가는 거를 추천드리고, 꽃봉오리 같은 경우는 솔직한 말로 잘 안 터질 것 같아요. 일반 선입들은. 그래서 꽃봉보다는 뭐 만약에 꽃봉을 가져갈 수 있다, 네, 할인을 받아서 다 찍었는데 남아서 꽃봉이 있더라 라고 하는 경우에는 추천드리는 반대, 그 외에는 아나볼릭을 좀 더 강추드립니다. 자, 청적 인자작 비슷합니다. 일단 파워 위주 세팅을 가져가시고, 만약에 내가 파워 인자를 다 준비를 못했어, 스테 인자 섞였고 지능 인자 섞였다 그러면은 일단 훈련을 할 때 조금 지능 뭐 스테보다는 파워를 한 번 더 눌러줄 수 있는 방법으로 좀 치환하면 되겠죠. 일단은 최대한 파워를 눌러줍시다. 그래야 천사백 정도의 파워를 볼 수가 있으니까요. 거리 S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거리가 짧아질수록 거리 S 뭐 별로 안 좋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중요합니다. 잔디 S value도 중요하지만 거리 S value도 꼭 챙겨주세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근성보다는 일 스테 일 근성, 일팔 일 근성이 스탠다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블루비가 가장 마장, 강한 마장이에요. 뭐 수완가, 완주 등등. 인데 이 강한 블루비를 정말 수완가, 그리고 금땅 완주 모든 스킬 할인 다 받아올 수 있느냐, 상대가 어떠냐 따라서 이 블루비가 정말 상대가 강하고 내 블루비가 강하고 이, 이거에 대한 차이점이 나타날 겁니다. 그리고 또한 애정캐 만드는 분들, 이러한 모든 블루비의 상대들이 뭐 수완가, 완주, 뭐 거리 S, 잔디 S 다 붙여오지 않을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최대한도로 앞서 말씀드린 위닝 플랜 한번 고민해 보시고 결정해서 육성 방향을 잡아보는 걸 추천드려요. 일단 뭐 이 부분은 조금 뭐 여러 가지 얘기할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 때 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 주시면 제가 일단 아는 한에 관해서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다들 마챔 유관하시고, 네, 자, 행복한 크레센 학원 생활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